안녕하세요. 썸타는 부동산의 권소장입니다. 마을 앞으로는 하천이 흐르고 주택 뒤편으로는 나지막한 야산이 바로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경북 봉화군 상운면 토일리 마을에 위치한 촌집 현장입니다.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둘러보도록 할게요. 정말 촌집이더라고요. <laughs> 오랜만에 보는 진짜 촌집 같은 촌집이네 싶었습니다. 지은 지는 대략 여쭤봤더니 50년은 덜 됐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건축물 대장이 없어서 정확한 연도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 주택 앞쪽으로는 들판이 펼쳐져 있기도 하고 들판 앞으로 맑은 하천물이 흐르는 곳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진입하는 도로는 앞쪽에 접해져 있고요. 아스팔트 포장 완료되어져 있습니다. 비교적 차량 드나들기는 수월하게 되어져 있는 편이죠. 요 산자락 아래 안쪽 편에 자리한 주택인데요. 뒤편에 암산이 멋있습니다. 바위가 많이 분포되어져 있는 그런 암산이더라고요. 앞쪽에 넓게 길게 자리에 있는데요. 마당에 들어서서 맨 좌측편에는 옛날에 우사로 활용을 하려고 했다는 공간, 지금은 지붕이 씌워진 오픈형 창고 공간 좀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붕이 슬레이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기둥은 나무 기둥이네요. 바닥은 전체 시멘트 포장이 완료되어져 있고요. 내부는 농사를 짓기 위한 간단한 농기구들 이런 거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아유, 위에도 나무로 이렇게 걸쳐서 지붕을 이어놓은 <laughs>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야외 재래식 화장실이, 화장실 옆으로는 옛날에 농사 지으면서 사용했던 건조기 위치해 있는데요. 역시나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 뒤편에 연결된 암산이 어유 멋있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 마당도 전체 포장 완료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도 <laughs> 앞쪽으로는 이렇게 연결해서 씌워놓은 천장이 슬레이트로 되어져 있어요. 오늘 주택은 슬레이트가 좀 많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지자체에 문의를 하면 충분히 철거가 가능하다고 주인분께서 귀띔을 해주시네요. 우리 주택은 전면 한 5칸 정도로 일자형으로 길게 배치되어져 있는 주택입니다. 벽돌식 구조의 주택에 개량형 금속 경사 지붕을 이고 있습니다. 맨 좌측편이 안쪽이 주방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방 저 뒤편에는 창고 공간, 다용도실 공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물건을 보관할 수도 있고 음식물들을 저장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조그맣한 문 보이죠. 요 문살문을 열면 안쪽에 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좌측에 있는 이 주방과 그리고 그 옆으로 배치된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까지는 이쪽에서 연결이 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주방에서 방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쭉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그 작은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옛날에 거실로 사용을 했나 봐요. 텔레비전이 있는 것을 보니 이렇게 연결되어서 들어올 수 있고, 천장의 형태가 좀 독특하다 싶더라고요. 보통은 목조주택이 서까래가 나오는 그런 주택들인데 오늘 주택은 시멘트 벽돌조 주택으로 천장이 조금 독특하게 되어져 있네 싶어요. 그리고 그 옆에 배치된 또 다른 방으로까지 이렇게 세 칸은 연결된 구조입니다. 이곳 역시 지붕이 독특하죠. 자, 그러면 맨 우측에 있는 두 칸은 따로 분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역시나 이곳도 방입니다. 앞쪽에 여기는 조금 문이 작게 배치가 되어져 있네요. 요 방과 저 옆에 있는 공간까지는 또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편에 위치한 공간 두 군데로는 연결 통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곳도 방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저 커튼이 쳐진 곳으로 통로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맨 우측 공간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옛날에 가족분들이 많은 시절에 이렇게 방이 한 4개 정도나 <laughs> 꾸며놓고 방방마다 자녀분들과 어르신분들과 함께 거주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주택이 일자로 길게 펼쳐져 있고요. 주택 측면으로 아유 멋진 바위 아래에 이렇게 텃밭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텃밭은 여기서부터 요 검은색 비닐이 씌워진 저 끝 공간까지가 전체 텃밭 공간이니 제법 면적이 되겠죠. 뒤쪽 편 자연암이 너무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택은 뒤쪽에 임야에 이렇게 거의 많이 붙어 있는 형태예요. 뒤쪽 공간이 별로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 주택은 거주 안 하신 지 한 2년이 넘으셨는 것 같아요. 난방은 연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여기 연탄, 그리고 저쪽에 좌측에 보이는 연탄, 이렇게 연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광역 상수도 인입되어져 있습니다. 내부에 화장실은 따로 없고 야외 재래식 화장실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오늘 주택이 자리한 토지가 대지가 아니라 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전 위에 자리한 주택은 건축물 대장 없고요. 미등기 상태입니다.
주택이 자리한 토지 전은 면적이 59평인데 사용하는 마당 면적까지 보면 그것보다 훨씬 넓은 것 같은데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면적은 대략 90에서 100평 정도 될 듯해 보여요. 그러면 나머지 평수는 도대체 <laughs> 궁금하시죠? 나머지 지금 차량이 주차되어져 있는 쪽은 옆에 위치한 주택의 소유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워낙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생활하고 오셨기 때문에 서로서로 암묵적인 승인하에 그렇게 분리된 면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주택뿐만 아니라 주택에서 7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과수원 두 필지까지 전체 토지 세 필지를 매매합니다. 이곳에서 한 700m 정도 떨어진 곳에 오르막길을 올라가면 해발 한 250m 정도 되는 곳에 전 한 필지, 답 한 필지에서 과수원 두 필지가 위치해 있는데요. 그 과수원에 저희가 잠깐 가서 확인을 했더니 아유, 사과나무 가지가 얼마나 멋있던지, 그래서 연식이 얼마나 됐어요 하고 여쭤봤더니 세상에 16년 정도 <laughs> 됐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과나무 16년생. 그런데 한 700상자 정도씩 수확을 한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좌측편에 위치한 작은 필지는 전 813제곱미터 246평으로 대략 한 부사나무 60주 정도 식재되어져 있고요. 우측편에 위치한 답 한 필지는 2083제곱미터로 630평, 이곳에도 부사가 대략 160주 정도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두 필지 전체 합하면 면적은 876평에 220주 정도의 부사가 식재되어져 있어요. 현재도 전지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 있으며 사과나무가 잘 사과를 열매를 맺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토지 세 필지와 주택 전체 매매 금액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사과 농사 원하시는 분들은 있는 그대로 지금 현재의 사과나무대로 농사를 지으셔도 되고요. 뭐 원하신다면 지금 현재 사과나무보다는 어린 묘목을 식재해서 사과 농사를 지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는 부동산의 건소장과 썸맨이었습니다. 주택 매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